오늘 함께 보실 말씀 우리 열왕기하 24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605쪽에 있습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부터 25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4장 8절부터 25장 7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우리 8절부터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야긴이 왕이 될 때에 나이가 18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느후스다요 예루살렘 엘나단의 딸이더라. 여호야긴이 그의 아버지의 모든 행위를 따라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신복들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그 성을 에워싸니라. 그의 신복들이 에워쌀 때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도 그 성에 이르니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으니 때는 바벨론의 왕 여덟째 해라. 그가 여호와의 성전에 모든 보물과 왕궁 보물을 집어내고 또 이스라엘의 왕 솔로몬이 만든 것 곧 여호와의 성전의 금그릇을 다 파괴하였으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그가 또 예루살렘의 모든 백성과 모든 지도자와 모든 용사 10,000명과 모든 장인과 대장장이를 사로잡아 가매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더라. 그가 여호야긴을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왕의 어머니와 왕의 아내들과 내시들과 나라의 권세 있는 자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또 용사 7,000명과 장인과 대장장이 1,000명 곧 용감하여 싸움을 할 만한 모든 자들을 바벨론 왕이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가고 바벨론 왕이 또 여호야긴의 숙부 맛다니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시드기야라 하였더라. 시드기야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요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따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를 진노하심이 그들을 그 앞에서 쫓아내실 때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10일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쌌으므로 그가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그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립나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들이 그를 신문하니라. 그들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으로 끌고 갔더라. 아멘. 네, 이제 열왕기하 마지막 부분에 이제 와 있습니다. 내일이면 이제 마지막 포로 이야기와 그리고 남은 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내일 등장하는데, 오늘은 그 마지막 예루살렘이 이제 멸망한 이야기가 담겨 있죠. 마지막 왕이었던 여호야긴 왕과 그리고 시드기야 왕의 두 왕에 대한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여호야긴 왕은 3달 정도를 통치했고요. 시드기야 왕은 11년 정도를 통치했습니다. 둘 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왕들이죠. 3달 동안 나라를 다스리면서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면 어떤 악을 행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짧게 통치하거나 길게 통치하거나 상관없이 이 예루살렘이 멸망해가고 나라가 위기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했던 두 왕의 모습을 봅니다. 마치 우리 모습과 비슷하죠. 여전히 고난 중에 있고 또 상황은 나아진 것 없이 여전히 힘들고 괴로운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아오질 않고 또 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여전히 내 맘대로 그리고 그 고난 중에도 여전히 내 고집대로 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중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징계인지 알지 못하고 그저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그 수많은 우리들의 시도들이 이 여호야긴 왕과 시드기야 왕에게 잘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기간이 짧으나 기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자발적으로 순종하고 그리고 그분 앞에 나아가기를 즐겨하는 사람들이 아닌 거죠. 그런 와중에 이 여호야긴 왕과 시드기야 왕의 좀 서로 다른 좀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여호야긴 왕은 통치한 지 3달 만에 느부갓네살 왕의 신하들이, 그 수하들이 이제 도착하게 되죠.
그리고 뒤이어서 느부갓네살도 도착하게 됩니다. 아마 느부갓네살의 군대들이 왔을 때는 좀 대항해 보려고 아마 노력했었는지 모르겠지만 그 본대, 그 느부갓네살의 본 군대가 도착했을 때는 이제 이 모든 것이 끝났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야긴 왕은 12절에 보면 유다의 왕 여호야긴이 그의 어머니와 신복과 지도자들과 내시들과 함께 바벨론 왕에게 나아가매 왕이 잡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대항하여 싸우지 않고 여호야긴은 항복했다라고 기록하죠. 그래서 그 항복한 결과가 무엇이냐면 그 항복하게 된 왕과 왕의 가족들, 그리고 권세를 잡았던 신하들, 그리고 뒤이어서 나오지만 14절에서도 나오지만 모든 용사들과 지도자들, 싸울 수 있는 모든 군대, 그리고 무기를 만들 수 있는 장인과 대장장이까지 모두 다 바벨론으로 사로잡아갑니다. 즉 모두가 포로가 되어서 사로잡혀 가죠. 그리고 거기에 예루살렘에 남은 자는 누구냐면 14절 끝에 보니까 비천한 자 외에는 그 땅에 남은 자가 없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한마디로 웬만한 모든 사람들은 다 사로잡혀 갑니다. 에스겔 선지자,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에스겔 선지자도 이때 사로잡혀 가죠. 그 뒤이어서 바벨론이 그의 숙부 삼촌이었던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웁니다. 이 시드기야는 11년 동안 통치를 했는데요. 이 11년 동안 통치하면서 이 시드기야를 세운 바벨론을 배신하게 됩니다. 20절 끝에 보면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게 되죠. 그리고 시드기야가 9년째 되는 해에 이 바벨론 군대가 도착하게 됩니다. 시드기야는 끝까지 항전을 합니다. 이 바벨론 군대가 이 성을, 토성을 쌓아가지고 흙으로 만든 임시 성을 쌓아서 예루살렘 성을 계속 감시하면서 3년 동안 그렇게 포위해서 있었죠. 그 안에선 성을 포위했기 때문에 출입을 할 수가 없으니 그 성 안에선 굶어 죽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 3년 동안 버티는 것이 굉장히 괴로웠을 것입니다. 결국 그 포위를 뚫고 도망가던 시드기야를 잡았고요. 그리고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아들들을 죽이고 그리고 그 많은 군인과 백성들을 죽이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뽑아서 이제 그 시드기야를 포로로 바벨론으로 끌고 가게 되죠.
여호야긴은 항복을 했고요. 시드기야는 끝까지 항전을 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이제 우리가 잘못 해석하게 되는 경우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본문을 가지고 와서 이제 우리나라에 바로 적용을 해서 그래 하나님 말씀에 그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바벨론으로 항복하라고 그렇게 얘기해서 결국 여호야긴은 바벨론에 항복했더니 백성들과 포로로 끌려갔을지언정 백성들과 사람들은 살았고, 그리고 시드기야는 끝까지 항전하고 대항해서 결국 이제 예루살렘이 다 망해버리게 되었다라는 것으로 우리 표면적인 이야기를 가지고 우리 시대의 이야기로 적용을 해가지고 그 우리의 일제 시대의 일제에 부역한 것들을 정당화시키는 해석을 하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데, 이 성경의 이야기를 우리가 바로 우리의 시대에 어떤 필터링 없이 바로 적용하는 것은 성경을 올바로 해석하는 눈은 아닙니다. 그래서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여호야긴 시대나 시드기야 시대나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 확정되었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돌이킬 수 없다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들이 심판받는 이유는 우리가 지난 주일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으며 고아 과부와 나그네를 학대했던, 결국 그 통치자들의 타락과 그리고 그들의 우상 숭배로 인하여서 온 백성이 타락하게 되었고, 그렇게 온 백성이 타락하니 결국 그 땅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보이질 않게 되었던 것이죠. 그들의 불순종과 타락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회복시키시고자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뭐라고 얘기하냐면, 권세 있는 자들, 힘 있는 자들, 나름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다 바벨론으로 데리고 가시고요, 비천한 자들을 남겨놓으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죠. 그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뜻에 여호야긴은 물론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서 항복한 것은 아닙니다. 게임이 끝났다라고 생각하고 이 전쟁이 이제 승패가 결정되었다라고 생각하고 여호야긴 왕은 항복을 했고요. 시드기야는 끝까지 항전을 했습니다. 근데 시드기야는 사실 끝까지 항전한 우리가 생각하는 그 멋진 독립군의 모습보다는 마지막에 보면 시드기야는 자기 살 길을 찾아서 도망갑니다. 그리고 시드기야가 끝까지 항전한 이유는 내가 내 백성을 지키고자 하는 멋진 왕의 모습이기보다는 시드기야 역대하나 예레미야의 사실 시드기야의 모습이 원래 모습이 잘 등장하죠. 우리가 지난번에 7, 8월 달에 예레미야를 본문을 묵상하면서 시드기야가 자주 등장했었는데 시드기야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애굽을 의지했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 백성을 내가 내 손으로 지키겠다라는 강렬한 이 전의를 불태우는 그런 멋있는 리더십의 모습이 아니고 이집트와 약속한 것이 있었거든요. 이집트가 곧 올라와서 애굽이 올라와서 그 군대가 우리를 구원할 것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을 배반한 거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이집트가 애굽이 너희들을 살리지 못할 것이라고 예레미야를 통해서 누누이 이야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고 그리고 싸우기로 결정하고 애굽을 마냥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기다리다 기다리다 도저히 기다림이 안 되니까 시드기야가 도망가서 직접 애굽으로 향하고자 했었던 것이죠. 그 길에 이 바벨론 군대를 만나서 잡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나라를 위해서 싸웠냐 안 싸웠냐 뭐 이런 거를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여호야긴 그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려주셨고 그 뜻대로 정말 순종하며 나아갔느냐 아니면 그 말씀을 끝까지 거부하고 본인이 의지하는 하나님 말씀보다 더 의지했던 애굽의 군대를 더 의지했는가라는 것이 여기에 중요한 모습이죠. 결국 하나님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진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순종했던 여호야긴 왕을 하나님께서 포로로 끌려간 지 25년 만에 다시 그의 지위를 그의 감옥에서 그를 해방시켜 주시고 그의 지위를 회복시켜 주는 이야기가 내일 열왕기하 25장 끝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의지하게 됐던 애굽을 의지했던 시드기야의 결말은 죽음이었고요. 어째나 저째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었던 여호야긴 왕은 하나님께서 끝날에 그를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결국 중요한 거는 우리 마음에 시드기야와 같이 하나님 말씀보다 더 의지하게 되는 마치 시드기야에게 애굽의 군대와도 같은 것이 우리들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이것이 나에게 더 의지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보다 이것이 더 신뢰가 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찾기보다는 이것을 더 먼저 찾게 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이 시드기야에게 애굽의 군대와 같이 우리에게 우리가 더 의지하는 그 우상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상은 다른 게 아니고요. 하나님보다 더 생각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 안에 감추어진 우상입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기보다 다른 것들을 기다리고 의지하고 붙들고 있다면 그것이 우리 가운데 시드기야와 같이 우리를 아마 더 멸망으로 또 더 타락으로 또 더 깊은 이 절망으로 우리를 끌어들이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든지 그 우리의 우상을 빨리 발견하고 솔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것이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이죠. 끝까지 자기의 우상이었던 애굽을 붙들었던 시드기야의 결말과 반강제적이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했던 여호야긴의 마지막과 그 끝은 서로 달랐던 모습을 볼 때 우리가 살 길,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길은 억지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고 좋아하는 것들을 내려놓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의 신앙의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돈을 더 사랑하게 되고 의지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보다 옆에 있는 나의 가장 신뢰할 만한 어떤 사람이 하나님보다 더 의지할 만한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것이 하나님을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수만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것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래서 주님이 베푸시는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야긴과 시드기야의 모습을 봅니다. 강제적이었지만 어쩔 수 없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된 결과로 바벨론에 항복했었던 여호야긴 왕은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25년 뒤에 다시 그 지위를 복직시키셨던 것처럼 또 시드기야가 끝끝내 하나님보다 애굽을 의지하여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애굽의 군대를 기다리다 사로잡혀 처참한 결말을 맞이했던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시드기야가 애굽의 군대를 의지하였던 것처럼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안에 애굽의 군대와 같이 하나님보다 더 두려워하며 의지하는 그 우상을 빨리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 내려놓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이 즐거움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으면 좋겠으나 혹여나 우리 마음이 그렇지 못할지라도 억지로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강제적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던 여호야긴 왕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셨던 것처럼 억지로라도 이를 악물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들의 순종을 통하여서 하나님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더 선명하게 보여주셔서 즐거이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순종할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 우리 안에 우상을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되어지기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뜬구름 잡는 어떤 막연한 개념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구체적인 삶의 방향과 가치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붙들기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